첫 차 타고 집 가는 시간에 이렇게 학원 와서 공부하시는 게 <laughs> 대단하시고 다들 원하는 점수 이뤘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
저 이번에 해커스 이렇게 반 처음이거든요. 그래서 이번 일월 이벤트 하는 것도 공지로 알았는데, 그래서 이번에 기본반 듣는 만큼 적어도 저는 육백, 칠백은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열심히 하려고요. <laughs>
여러분, 방학임에도 불구하고 아침 일찍부터 학원에 나오시는 여러분의 열정과 노력을 응원합니다. 여러분이 하시는 이 모든 노력은 절대 반드시 점수로 보상받으실 거예요. 자, 우리 한 달 동안 열심히 해보아요. 화이팅!
해커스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. 미정쌤입니다. 방학인데도 해이해지지 않고 아침 일찍 나온 여러분 정말 대단합니다. 그 열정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. 저도 여러분 도와서 최선을 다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해커스에서 아침 일찍 빵 드린대요. 빵 드시고 점수 빵빵 터뜨리세요. 안녕, 또 뵐게요.